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혼다 어코드, 독일 시장에 새롭게 선보이는 모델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혼다는 언제나 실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추구해왔고, 이번 신형 어코드 역시 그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최신 기술과 독창적인 스타일을 더했습니다. 과연 이 차량이 독일과 유럽 소비자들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을지, 외관, 실내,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리뷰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혼다 어코드는 한눈에 봐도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대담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더욱 넓고 낮아진 그릴 디자인과 얇아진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특징이며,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보닛 라인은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측면부는 유려한 캐릭터 라인이 강조되어 전통적인 세단의 안정감에 쿠페 스타일의 날렵한 실루엣을 더했습니다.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은 강인한 존재감을 주면서도 독일 도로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약속합니다. 후면부 역시 변화가 크며 새로운 엘이디 테일램프와 크롬 라인이 어우러져 한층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어코드는 이전보다 유럽 시장을 더욱 의식한 디자인을 보여주며 독일의 프리미엄 브랜드들과도 경쟁할 만한 세련미를 갖췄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형 어코드의 인테리어는 혼다가 강조해온 실용성과 현대적 감각을 절묘하게 조합한 공간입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보이는 십이, 삼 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중앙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가 빨라서 주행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독일 시장을 겨냥해 한층 업그레이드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 지원하며 음성인식 기능도 상당히 정교해졌습니다. 가죽 시트는 독일산 경쟁 모델과 비교해도 부족함 없는 품질을 보여주며 앞좌석은 통풍과 열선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하여 성인 세 명이 장시간 앉아 있어도 불편함이 적습니다. 실내 마감재는 이전보다 훨씬 고급화되었고 소음 차단 성능이 크게 개선되어 아우토반 고속 주행 시에도 조용하고 안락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열다섯 개 스피커를 갖춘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음악 애호가들에게 큰 만족을 줄 것입니다. 주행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혼다 어코드는 하이브리드와 가솔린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독일에서 제공합니다. 기본형은 일 점 오 리터 터보차저 가솔린 엔진으로 일상주행에 충분한 출력과 효율을 제공하며 복합 연비는 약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 수준을 기록합니다. 더 강력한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 점 영 리터 사기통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시스템 출력 약 이백십오 마력을 발휘하며 전기 모드 주행도 일정 부분 가능합니다. 이 하이브리드 버전은 도심에서는 전기차 같은 정숙성을 보여주고 고속도로에서는 강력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독일 아우토반 환경에 맞게 조율된 서스펜션은 단단하면서도 승차감을 해치지 않아 고속 안정성과 코너링 성능 모두에서 만족도를 줍니다. 스티어링 반응도 직관적이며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혼다 센싱이 기본 적용되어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차선 유지, adaptive cruise control, 긴급 제동 시스템 등은 유럽 안전 기준을 충족하며 장거리 주행 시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독일에서의 시작가는 약 삼만 이천 유로부터 시작합니다. 이는 폭스바겐 파사트나 도요타 캠리 등 주요 경쟁 모델과 비슷한 수준이지만 혼다는 기본 사양부터 안전 기술과 편의 사양을 풍부하게 제공한다는 점에서 경쟁력이 높습니다. 최상위 하이브리드 트림은 약 사만 이천 유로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 가격대에서는 프리미엄 브랜드 엔트리 모델들과 비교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혼다가 제공하는 안정성, 내구성, 유지비용 측면에서 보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혼다 어코드는 독일 시장에서 단순한 패밀리 세단을 넘어 디자인, 기술, 성능, 효율성까지 두루 갖춘 모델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우면서도 실용적이고 주행의 즐거움과 경제성까지 놓치지 않는 균형 잡힌 세단을 찾는 소비자라면 충분히 눈여겨볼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리뷰에서 더 흥미로운 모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